반드 저 사람 막 킬하고 그러던데 짜증나게. 반드요? 반드? 아, 이 사람이요? 한드? 막 팀킬하고, 아, 그래요? 에이, 설마 그러겠어요. 네. 아, 이거 바뀌었나? 나 얘 살릴게. 너 걔 살려. <laughs> 미친놈아! 아, 뭐 하는데? 아, 10% 저따 던져. 아니, 10% 저따 던져. 아, 미친놈.
Located the defuser. Destroy it.
아, 씨발, 미친. 왜 나 안 보였지, 왜?
Mission failed.
아, 왜 이렇게 어두워, 저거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아, 왜 이렇게 어두워, 저거. 아, 저거 성기, 저거랑 너무 똑같이 검은 새끼야. 아, 젠장할. 아쉽네요. 그냥 300판 다 채웠어야 했는데, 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에? 아, 나갔어. 와, 대박. 아이씨, 배고픔으로 못 가셨네요.
10 seconds to insertion.
일부 나간 것 봐. 극혐이야. 뭐야? 에? 팀킬에 지들끼리 막 죽는데? 아, 어쩔 수 없어. 아이, 짜증나 잊지 못해. 아이씨.
Mission failed.
<laughs> 하이. 아, 블리치가? 블리치 누구죠? 아,
Drone's dropping right now.
잠수네. 그냥 아예 대놓고 게임을 안 하네, 그냥 뭐. 아, 저런 녀석을 만나가지고. 블리치, 아, 이거 블리치 죽여야 할 것 같은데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저거 죽이자, 그냥. 어쩔 수 없다, 야. 저거 희한하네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, 막 그래. 어쩔 수 없지. 뭐 죽여야지, 뭐 어떡해.
Drone up.
들어간다. 설마 들어지. 나갔네, 그냥. <laughs> 야, 얘는 뭐, 들어, 아이, 더러워.
I found one. Basement. Target detected.
아이, 더러워.
Must recover the defuser.
Taking hostile.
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. 아, 네, 아, 우리 근데 블리츠 나갔지. 아, 내가 친구였잖아요? 궁금해. 이 상황이. 안 나온다고. 아, 난 궁금한데, 나 같으면 적이잖아요? 너무 궁금해. 나와야 되는데. 어? 상황이 너무 궁금하지. 내가 카퍼라도 궁금하겠다, 야.
You located a bomb.
상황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하잖아. 그니까요. 아.
One Op 4 remaining. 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<laughs> 야, 너 왜 맞아줘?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Nice! Nice! 어, 뭐야.
Op 4 neutralized.
Nice! Nice!
Mission successful.
얘들아! Nice! 우리 연장이야. <laughs> Nice! 연장 가자. <laughs> 그냥 연장 가자. 제 팀 봐봐. 서로 사과하네. 미안하다고. 이거 연장 가자. 안 되겠다. 이거 연장 가야 된다, 얘들아. <laughs> 아이씨, 아이, 성공했는데. 이거 왜 이기는 거죠? 아, 이렇게 이기는 게 아니라 이길만 하니까 이겼죠. 아니, 이거 봐. 아, 이거 다 됐는데. 하.
You have located a bomb.
다 된 밥에 내가 못했네.
Op 4 last operator.
아씨. 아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근데 이게 각이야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이거 느낌이 지금 이게 각이야. 아, 다 달성했다고. 아, 그니까. 아, 이거 다 있어서. 아, 있났어야 했는데. 이거 이기고 있어, 지금. 저 뭐야. 아, 저 오징어 죽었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그치, 그치. Nice! 이거 이기고 있어.
Op 4 neutralized.
교수님 점수가.
Mission successful.
아, 뭔 소리야. 저 점수. 이 점수가 제일 좋은 점수예요. 795. 그거 얼마나 좋은 점수인데. <laughs> 얘 신났다, 지금. 우리 팀 신났다, 지금. 누가 죽여야 할 듯. 아니, 진짜로. 뭐 공격이거든요? 공격인데. 얘 아마 블리츠 또 할, 아, 블리츠 안 하, 블리츠 또 할, 아. 이거 우리는 안 되고 얘네 둘 중에 한 명이 해야 돼요. 지금 팀 kill을 얘한테. 우리는 안 돼. 지금 얘가 가져갔어, 지금.
Drone structure right now.
살려, 살려. 아이씨! 아니, 아이씨. 봐봐, 얘 일부러 이러고 있잖아. 지금 얘네, 지금 시간 생각하면 빨리 죽여야거든요? 아.
One op 4.
Nice! Nice!
Op 4 eliminated.
Nice! Nice! 이걸 이겼어. 씨발, 전기사도다, 이거 진짜. 이 새끼 신고해야 돼. 아이씨, 졸라, 이걸 이겼어, 씨. 아이씨, 이거를. 아이씨. 이걸 이겼네, 아이씨. 괜찮아요. 저 친구 또 만나겠어, 설마?